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색상 조화가 일단 끝내줍니다. BMW 745e sDrive M 스포츠팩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색상이 약간 그레이에다가 연두가 한 요만큼 들어간 도닝턴 그레이라는 색상이거든요. 제가 연두가 들어갔다고 하니까 오! 하는데 약간 카키 그레이 밝은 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이해를, 왜 저만의 색상 감각을, 아무튼 도닝턴 그레이라는 <laughs> 정확한 색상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색상 굉장히 예쁘고요. 요 그릴 색상하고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실내는 정말 좋아하시는 꼬냑 시트요. 자, BMW 하이브리드 세단 인기 많은 건 당연히 아실 거예요. 그리고 휠도 관리 잘 돼 있는 데다가 광택 유리막까지 작업 완료한 차량입니다. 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충전 시에 전기로만도 주행이 가능하고요. 충전하지 않아도 하이브리드 배터리와 엔진으로 병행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연비가 진짜 잘 나와요. 이 크기에 이 연비라니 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그리고 또 메리트가 있어요. BSI가 2026년 1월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 없이 가져가셔도 되는 차량. 그리고 스캐너 진단이라던가 하부 리프트 궁금하시면 다 해드립니다. 모두 모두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 본격적인 이력 소개를 해드릴게요. 2021년 1월에 최초 등록한 2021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58,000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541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7,190만 원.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자, 배기량 2998cc 394마력 61.2토크입니다. 궁금해하실 것도 알려드리면 탁송 출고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당연히 가능합니다. 집 앞에서 차량 확인하시고 계약하는 거 오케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나 너무 바쁘다, 나 집이 멀다 하시는 분들 편안하게 스타카로 상담 요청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외관 살펴봤습니다. 진짜 외관 색상 너무 예뻐요. 그리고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BSI 잔존하는 차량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보고 계십니다. 하나하나 체크 좀 해드릴게요. 자, 위쪽에 썬루프는요, 1열은 있고 2열은 조명입니다. 그래서 1열 요 세이프티 선루프라는 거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루프와 요 필러 부분 재질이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요. 요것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ambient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스피커는 하만카돈 들어가 있어요.
퀼팅 고급스럽고요. 이 꼬냑 시트 색상은 진짜 호불호 없이 다 호더라고요. 그래서 요 시트 색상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차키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요 디지털 차키 요것도 챙겨왔고요. 그리고 일반 차키도 당연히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 차키 충전 이슈에 대한 이야기 질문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거 매번 충전하기 귀찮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데 직접 오너였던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무선 충전 패드 있거든요. 여기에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시면은요, 충전 가능해서 되게 편하게 충전하실 수 있어요. 충전 스트레스 안 받습니다. 저는 요게 좀 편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1열 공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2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2열 공간 보여드릴게요. 체크를 또 해보면요. 전동 sunshade 측후면 아주 좋습니다. 잘 되어 있고요. 머리 공간이요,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키 큰 대표님들도 오케이. 머리 공간 요렇게 파여 있는 모습 체크가 되고요. legroom도 요 정도로 여유가 있습니다. 자, 후석 디스플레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쪽에 탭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조절 버튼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하시고요. 벨트 보면 느껴지시겠지만 진짜 그냥 2열은 사용감이 없어요. 이게 지금 58,000km 탄 차량인데 2열이 너무너무 깨끗해서 놀랐어요. 자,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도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자, 2열 시트 너무너무 깨끗하고 퀼팅 고급스럽고요. 여기 조명 들어가 있는 모습, 여기 핸들 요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체크가 됩니다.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시죠. 자, 이 차량 반자율 주행, 열선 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어 서스펜션 등 옵션 꽉 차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옵션 잘 들어가 있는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정리를 해드릴게요. BMW 745e sDrive M 스포츠팩 2021년 1월에 최초 등록한 2021년형 주행거리는 58,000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1억 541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7,190만 원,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색상 조화가 일단 좋아요. 도닝턴 그레이의 꼬냑 시트 인기 많은 색상 조화에다가 휠 상태 좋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서 더더욱이나 인기 많은 차종입니다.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3층에 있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7,190만 원. 일단은 7천만 원대의 차량이기 때문에 거기다 7,190만 원이잖아요. 네, 당연히 녹색 법인 번호판 아니고 화이트 번호판 붙고요. 그리고 할부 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도 모두 가능합니다. 그래서 회사 차로 뽑으신다면 회사 그 금융 조건에 맞게 여러분의 금융 조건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고차 살 때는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사셔야 합니다. 스타카가 정답입니다.